자,
맞아.
아니 근데 유튜브 유튜브는 선생님이 뭐 어떤 거 영상 올려도 괜찮대.
잘 들어, 잘 들어.
막 똑같은 거.
야, 잘 들어. 너희들 내가 이거 지금 라스베가스에 가가지고 배워가지고 마술이거든? 잘 들어.
라스베가스가 어디예요?
잘, 이 지금 이 동전이지?
라스베가스?
네.
이게 뭐 어렵게 구하 이 오백 원짜리 말고 오십 원짜리만 되는 거야. 이 동전을, 어?
어, 오십 원짜리
내가 그 염력을 통해서 이 밑에다가 동전을 여기다 놨지? 놓은 것을 이 안으로, 동전 안으로, 동전을 안으로 할 거야.
이거
안으로요?
응. 잘 들어?
알,
안으로?
못 믿겠지? 이게 비켜봐, 비켜.
수건에 혹시 동전 숨겨 있는 거 아니야?
알, 알 것 같아, 알 것 같아.
아니야, 아니야. 잘 봐, 자, 잘 봐.
비밀을 알 것 같아.
비켜봐. 자, 비밀을, 자, 자, 너희들 보면 안 되고, 여기를 딱 걸쳐서, 자, 됐어.
책에서 봤어, 이런 거.
저 카메라에 그 동전이 들어가는 것을 보일 거야. 자,
엄마 이거 해.
아, 잠깐만, 너희들 웃으니까 안 돼. 진짜 믿어야 돼, 믿어야 돼. 으야! 문경이가 눈이 제일 좋다겠지? 응? 자, 동전이 요 안으로 들어간 거 잘 보라고. 가까이서 봐야 돼.
안 들어가던데?
이건 뭐 하시려는?
야, 끝내주지 않냐?